요즘은 차들이 꽤 많이 바뀌어서 어, 차를 타면은 이렇게 당황을 하게 됩니다. 자, 아이오닉이면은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전기차죠, 전기차. 음, 전기차다 보니까 뭐 전기차라서 그런 게 아니고 요즘 새로 나오는 차들이 이렇게 나옵니다. 뭐 그랜저인가 소나타를 탔을 때도 버튼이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요. 요즘 차들은 기아를 이렇게 버튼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아, 처음에 맨 처음에 차를 타자마자 아, 굉장히 당황을 했습니다. 기아를 찾는데 보통 수입차들이 여기 요 그 윈도우 브러쉬 뿌리는데 기아가 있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요 위치에 조이스틱처럼 있는 게 있고, 요 밑에 어, 동그랗게 돌리는 게 있고, 뭐 되게 다양하죠. 그래서 사방 다 봤는데 없어요. 아, 이게 그랜저나 소나타는 아, D 드라이브나 P, R, N 버튼이 굉장히 컸었는데 어, 너무 조그매 갖고 안 보였나 봅니다. 음. 자, 요즘 차들은 이제 버튼이 이런 식으로 서서히 바뀌고 있습니다.